안녕, 솜아지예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벌써 2023년 1월 한 주가 벌써 지나갔네요. 제가 조금 많이 바빠서 영상이 조금 늦어졌어요. 이날은 2022년 12월 마지막 라이딩이에요. 조금 많이 춥긴 했지만 그래도 노면 상태가 괜찮아서 최대한 가까운 데로 먹방 라이딩을 다녀온 날이에요. 정말 아쉬운 날이었죠. 마지막 라이딩이라고 하니까 조금 많이 섭섭하기도 하고 그간 2022년 동안 여기저기 많이 다녔잖아요. 그때 추억을 생각하니까 또 막 기분이 이상했어요. 늘 그렇듯 마무리는 잘 해야 하니까 이날도 안전하게 잘 운전하고 다녀왔어요. 제가 장거리 라이딩을 좋아하잖아요. 근데 이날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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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까운 곳, 정말 가까운 곳, 그 대신 차랑 사람이 많지 않은 곳을 찾아서 하남 쪽으로 갔다 왔어요. 정말 가까웠죠? <laughs> 이렇게 햇살도 가득하고 바람도 그렇게 차갑진 않았지만 그래도 겨울이잖아요. 춥긴 했죠. 저는 야상 안에 열선 자켓을 입었고 그리고 열선 장갑도 착용했기 때문에 조금 많이 호강하면서 달렸답니다. 노면 상태가 조금 불안해서 좀 많이 정직하게 달렸어요. 여름에는 막 리듬도 타고 막 이렇게 저렇게 신나게 타는데 겨울에는 그렇게 타면 안 될 것 같아서 좀 많이 조신하게 탔는데 그래서 좀 재미가 없어요. 빨리 봄이 왔으면 좋겠어요. 너무너무 즐기면서 타고 싶은데 그냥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땡기기만 하니까 조금 심심해요. 그래도 이게 어딘가요? 이렇게 달릴 수 있다는 게. 제가 3년 전 딱 이맘때 겨울에 이 바이크로 첫 입문을 했거든요. 그때는 진짜 차선 변경도 할 줄 몰라서 그냥 한 차선으로만 계속 달렸던 기억이 나요.
심지어는 신호등이 빨간불이 걸리는 게 너무 무서워서 제발 걸리지 마, 제발 걸리지 마, 빨간불로 바뀌지 마 막 이러면서 갔던 기억도 나고요. 가다가 서다가 가다가 서다가 할 때 그 시동이 꺼질까 봐 그런 두려움도 엄청 많았고요. 언덕도 조그만한 언덕이 나와도 너무 무서웠어요. 그 시동 꺼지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너무 많았고요. 동생들이랑 첫 라이딩을 여주로 갔었는데 정말 너무 무서웠어요. 그때 와, 그 긴 거리를 무슨 생각으로 갔었는지 저는 진짜 그때 생각하면은 와, 제가 어떻게 갔다 왔는지 지금 생각하면 막 소름이 돋아요. 그때 제가 주행을 한 이틀밖에 안 하고 갔던 라이딩이었거든요. 지금 생각하면 진짜 와. 근데 제가 지금 이렇게 혼자서도 이제는 탈 수 있고 장거리를 좋아하는 라이더가 됐어요. 정말 신기해요. 그래도 늘 초심을 잃지 않고 오버하지 않고 안전하게 타고 있어요. 목숨과 관련된 취미이기 때문에 늘 안전하게 그렇게 운전하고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도 2022년도 안전하게 운전하셨으니까 2023년도에도 우리 같이 안전하게 사고 없는 라이딩 또 기원해 보아요. 수다를 떠는 동안 또 이렇게 하남에 벌써 도착했네요. 오늘은 경양카츠라고 맛있는 돈카츠 먹으러 왔어요. 원래 여기 앞에는 주차하면 안 되는데 차들이 너무 많아서 사장님께서 배려해 주셔서 바로 앞에 안전하게 주차를 하고 밥을 먹을 수 있었어요.
양이 좀 작은데.
여기 돈가스도 맛있는데요. 우동도 진짜 맛있어요. 우동도 꼭 드셔보세요. 너무나 맛있게 돈가스를 먹고 카페는 바로 옆에 카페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옆으로 이동했어요. 제 바이크는 소프테일 슬림이에요. 첫 입문할 때부터 쭉 지금까지 3년 동안 저랑 같이 했던 바이크인데 이 녀석이 질리지가 않아요. 뭔가 타면서 불편하고 막 질리고 그래야 다른 바이크로 막 기변도 해보고 그런 생각을 할 텐데 그런 느낌이 전혀 없어서 그냥 계속 타게 되네요. 주위에 대부분 사람들을 보면 이것도 사고 저것도 사고 막 이렇게 바꿔도 보고 팔고 사고 이런 걸 많이 하시는 것 같은데 저는 전혀 그런 마음이 아직까지는 안 생기는 것 같아요. 근데 또 혹시 모르죠. 언젠간 저도 또 기변을 할 수 있고 다른 걸로 또 바꿀 수 있고 그런 마음이 또 생길지. 근데 아직까지는 소프테일 슬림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제 빵순이는 빵이랑 커피를 마시러 갑니다. 아, 장거리 라이딩이 너무 고프네요. 이건 라이딩이 아니야. 그냥 이것도 저것도 아니야.
아니, 너무 이쁘게 생긴 거 아니야, 이거? 아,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이쁜 주인 언니 감성이 듬뿍 담긴 와플 케이크입니다.
먹을 수 있나?
보기만 해도 행복한 플레이팅.
가로로 찍을까?
이거 유튜브에 올리게.
제가 팻보이를 한 네다섯 번 정도 몰아봤는데요. 정말 운전하기 너무 편하고 재밌어요. 진짜 오뚜기 같아요. 바퀴가 타이어가 커서 그런지 제가 우회전 좌회전 이렇게 막 턴 같은 거 할 때 막 옆으로 핸들을 막 꺾거든요.
이거는 내 거, 이거 내 거.
근데 얘가 막 하나 일, 설, 막 슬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이거 정말 따뜻하다.
진짜 오뚜기처럼 계속 슬려고 하는 성질이 있어요.
목걸이 나와?
너무 재밌어요. 그리고 팻보이가 조금 더 안정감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운전하는데 되게 피로감도 덜 느껴지고 포지션도 되게 좋고 아무튼 소프테일 슬림보다는 팻보이가 훨씬 장거리 달릴 때 피로도도 덜하고 더 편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엔진도 같은 건데 뭔가 조금 더 좋은 바이크 같은 느낌? 더 부드러운 느낌? 뭔가 하여튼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가격대가 제 거보다 조금 더 비싸긴 하니까 뭔가 좀 더 좋은 기능이 있겠죠? 자, 이제 한 몇 달 쉬고 나면 2023년 또 새로운 봄, 여름, 가을 시즌이 돌아오는데 그때는 또 어디를 여행을 다니고 어디를 갈지 또 좀 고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행복한 고민이겠죠? 좀 더 새롭고 아름답고 추억이 남길 만한 좋은 곳을 가보고 싶은데 그런 곳을 많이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우리 솜아지TV 시청해주시는 친구분들께 또 보답도 해드려야 되고 정보 공유도 해드려야 되니까 또 어깨가 무거워지네요. <laughs> 유후, 이렇게 2022년 마지막 라이딩 너무나 가까운 하남으로 맛있는 먹방 라이딩을 마치고 안전하게 돌아왔어요. 2023년도에도 여행 라이더 솜아지는 또 열심히 달려볼게요. 모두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동안 찾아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간 너무 추웠어요. 그래서 그 다음 주, 그 다음 주도 라이딩을 하지 못했어요.
염화칼슘 뿌린다.
그리고 염화칼슘 뿌리는 거를 아침에 목격을 했습니다. 드디어.
이제 염화칼슘 뿌리면 바이크는 영영 굿바이네. 염화칼슘.
맛있게 먹은 물갈비.
뚝뚝뚝 떡순이 떡따닥딱 떡순이 떡따닥 떡순이. 떡은 내가 다 먹어도 되나요?
여기 물갈비는 가성비가 엄청 좋고요. 대신 조금 많이 매워요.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조금 비추. 그리고 크리스마스 날에는 부모님들과 함께 풍천장어 먹었어요. 건강식. <laughs> 주말에 라이딩을 안 하니까 이렇게 먹방 투어를 더 심하게 하게 되네요. 장어는 진짜 몸에 좋은 것 같아요. 이제 진짜로 바이.
얘가 이제 피질 거예요.
한 주 또 즐겁게 행복하게 파이팅 하세요.